안녕하세요 형님들, 길바닥 인생입니다. 아, 오늘도 아주 추운 날씨가 시작이 됐어요. 왜 추웠냐? 내가 옷 입은 거 보면 아시겠지. 드디어 우주복을 꺼냈습니다. 아, 어제 추워가지고 미친듯이 안에 껴입었는데도 춥더라고. 그래서 오늘 안에 껴입지 않고 위에만 얇은 거 하나 입고 그냥 우주복입니다. 바지에는 내복도 안 입었어요. 한 벌로 끝내버리는. 아무튼 뭐 딱 좋습니다. 자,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오십이 분. 항상 나의 루틴인 강남으로 나가고 있어요. 오랜만에. 어, 오늘은 뭐 어디 방향으로 갈지는 아직 정해지진 않았습니다. 요금이 잘 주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야겠죠. 아무튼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해가지고 열심히 한번 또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오늘의 첫 번째 픽업입니다. 강남에서 경기도 고양 시루님 이만 육천 원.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오십삼 분입니다. 픽업하고 나서 지금 한 이십 분, 삼십 분 정도 기다렸는데, 아, 또 내가 가는 방향은 안 나와. 미쳐버리겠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가는 길에 중간에 떨굴 수 있는 급송 하나 찍었습니다. 이러다가는 딱총으로 갈 것 같아가지고. 일단은 plan B입니다. 오늘은 plan B. 가는 길에 뭐 만 구천 원짜리도 픽업해 가서 중간중간 떨구면서 가는 걸로. 그렇게 해야 그나마 좀 수익을 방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. 수고하세요. 역삼에서 서대문 갑니다. 시루님 이만 사천 원. 급송이에요. <laughs> 두 번째 만에 급송을 잡았다는 건 딱총으로 안 가겠다는 거죠. 이게 바로 plan B입니다. 요금이 너무 쓰레기는 말고 적당한 쓰레기는 들고 가겠다라는 거지. 또 긴급 하나 가지러 가야겠네요. 잠원동 케이씨씨에서 고양 백석동 급송입니다. 시루님 삼만 팔백 원. 급한가 본데 <laughs> 괜히 찍었는데 바로 가시죠. 이 말 나와버리면 끝난 거죠. 바로 안 가는데 이게 맨 마지막에 내리니까. 근데 지금 급송을 두 개를 찾잖아요. 하나는 서대문 급송, 하나는 고양 백석입니다.
그렇기 때문에 근데 지금 바로 출발하면은 상관은 없어요. 다이렉트로 가는 시간이나 별 차이 없게 도착할 겁니다. 그래서 찍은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세 개 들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이 열 시 십 분이에요. 옷을 따뜻하게 입으니까 아주 날씨가 좋아 보이네요. 역시 사람은 몸이 따뜻하고 봐야 됩니다. 심장도 따뜻한 남자, 길바닥 인생. 아이씨, 마지막 픽업한 거 급송 케이씨씨 전화 왔네. 언제 도착하냐고. 한 시간 전에 픽업했는데 어떻게 한 시간 반이나 남았냐고. 나보고 오고 있는 거 아니냐고. 그래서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랬지. 오 분 전에 픽업했다고. 씨. 아, 한 시간 반 걸린다 했습니다. 다 내리는데 한 시간 반 걸리거든. 서대문 가서 내리고 고양 내리고 일산 내리고 그러면 한 시간 반 걸립니다. 아무 문제가 없으면. 어, 퀵인데요.
네, 안녕하세요.
받을 거 있죠?
네, 맞습니다.
서류.
네.
네, 성함 고혜미 씨. 네, 수고하세요. 현재 시간이 열 시 사십이 분입니다. 홍제동에 급속 내렸고요. 이제 첫 번째 픽업했던 고양 전달하러 이동하겠습니다. 성함이 수고하세요.
김보람이요?
현재 시간이 열한 시 사 분 고양에 두 번째 내렸습니다. 이제 전화 왔던 케이씨씨 일산 급송 전달하러 가겠습니다. 내가 열두 시에 도착한다고 얘기했는데 한 열한 시 삼십 분이면 도착하겠네요. 그분들은 축복받은 겁니다. 나 같은 기사한테 걸려서. 어디 저기 뭐 발칸이나 마그마 요런 기사님들한테 걸렸으면은 오늘 안에 받죠. 급송이어도. 그분들은 전화를 꺼놓고 다닙니다. <laughs> 전화를 안 받아. 그나마 나한테 걸려서 전화도 받고 몇 시에 도착하는지 궁금하잖아. 근데 그분들은 전화 연락이 안 됩니다.
또 받는 분 전화 왔는데 얼마 남았냐고 하길래 다 왔다고 오 킬로미터 남았다니까 목소리가 졸라 착해지네. 그러더니 아, 내려가 있으려고요 이 소리 하고 있네. 에이. 졸라 빨리 왔지 뭐. 두 개 앞에 두 개 내린 거는 꿈에도 생각 못합니다. 왜냐면 내가 한 시간 반 걸린다고 했는데 픽업한 시간이 지금 오더 찍은 시간이 칠십육 분 지났어요. 그러면은 누가 봐도 다이렉트로 들고 오는 거잖아. 원래는 열두 시에 도착한다 그랬는데 지금 열한 시 십육 분이거든요. 이십 분이면 도착할 텐데 당연히 고객이 착해질 수밖에 없지. 아, 북쪽 진짜 오랜만인데. 한강 건너갖고 북쪽은 진짜 오랜만입니다. 여름에 장마 오기 전에 좀 왔다가 파주까지 들어갔다가 계피 보고는 안 들어왔죠. 또 이렇게 날이 좀 추워지니까 오늘 들어왔는데, 아, 북쪽은 진짜 나랑 안 맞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은 또 북쪽을 잘 가더라고. 잘 쓸고 가. 근데 왜 나는 안 될까, 북쪽이? 나는 뭐 근데 어딜 가나 안 돼. 북쪽을 가도 안 되고 남쪽을 가도 안 되고 동쪽 가도 안 돼, 서쪽 가도 안 돼. 걔 조진 거죠 뭐. 접을 때가 됐지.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일산 동구? 백석동. 아무튼 전달 완료했어요. 아주 빨리 갖다 줬죠. 나와가지고 앉아서 담배 피고 있네, 우리 노가다 아저씨들. 아, 저도 뭐 빨리 갖다 주고 싶어요. 근데 물어보잖아. 거기서 여기까지 얼만데 안 잡냐고 기사들이. 아니 삼만 원 받는다 우리. 근데 또 급하다고 하면은 하나 들고 와야 되는데 강남에서 누가 한 개 들고 삼만 원 벌라고 여기까지 오겠냐고. 안 오지. 근데 이제 나는 뭐 할 게 없어서 내가 들고 왔다라고 했죠. 앞에 내렸다는 거는 얘기 안 했습니다. 그거 하면은 줬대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혹시 모르니까 그 안에 주소 있어요?
네.
네. 안녕하세요.
네. 일산에서 안양 갑니다. 실은이 이만 육천구백 원. 안양 가는 거 픽업한 시간이 열한 시 삼십칠 분입니다. 아이스박스 두 개라는데 조그만 거 기대되네요. 과연 얼마나 조그말지. 물고기, 물고기인가?
물고기예요?
네네네. 살아있는 거라서.
흔들리면.
아니요, 떨어뜨리지만 않으시면 돼요.
아, 그래요?
예.
애들 멀미 안 해요?
안 해요.
어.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오십 분입니다. 한 열두 시 십 분 정도까지만 대기했다가 오더를 안 찍으면은 출발하도록 할게요. 점심시간에 이동을 해야 아무래도 또 안양에서 또 오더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, 안 그래 버리면은 아예 여기서 점심시간 지날 쯤에 나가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야 쭉쭉 내려가는 거를 또 찍어서 갈 수가 있기 때문에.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? 내가 만약에 여기서 일산에서 열두 시 삼십 분 출발을 한다. 그러면은 김포에서 부천하고 이쯤에 들어가면은 점심시간이 끝나갈 시간이잖아. 그러면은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오후에 오더를 올릴 거란 말이지. 그러면서 내가 가는 방향에 앞쪽에서 찍어서 픽업하겠다는 거지. 그런 뜻입니다. 이제 그런 거는 본인들이 판단해서 하는 거예요. 자, 지금 보시면은 오더가 몇 개 안 떠 있죠. 내가 설정이 지금 거리 반경 육 킬로미터에 잡아 땡겨 올 요금이 만 구천 원, 그리고 보이는 오더가 만 오천 원부터입니다. 그런데 오더가 몇 개 없죠. 세 개, 네 개 이렇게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다들 밥을 먹는 시간인 거지. 지금 식사 시간입니다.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어떻게 한다? 내가 아까 해-, 얘기했듯이 앞에서 찍기 위해서는 키로수를 늘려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나갈 때는 키로수를 몇 킬로 더 늘려서 이제 봅니다. 그래서 내 앞쪽에서 찍으려고 참고하시면 됩니다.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이십팔 분입니다. 여기는 부천입니다. 중동. 여기서 좀 대기 좀 할게요. 안양 주구 더 내려갈 수 있는 데를 찍기 위해서는 대기 타야 됩니다. 일이 나올 것 같은 곳에서. 여기 가운데 있으면은 부천에서 오다 뜨는 것도 보고 인천에서 뜨는 것도 보기 때문에 여기서 좀 대기 좀 하겠습니다.
현재 시간이 열두 시 오십삼 분입니다. 부천 중동에서 그냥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화성 쪽으로 가는 오더들이 몇 개 뜨긴 했는데 일부러 안 잡았습니다. 너무 코스가 극단적이어 가지고 못 잡겠어. 그리고 지금 제가 하는 코스가 거의 백이십오 씨씨로 할 수 있는 겁니다. 충분히 부담도 없고요. 수원 파장동은 들고 갈만한데 안양 갔다가 아 다시 남쪽으로 내려가려니까 귀찮아 가지고 버린 건데 들어오면은 가져가도록 할게요. 현재 시간이 한 시 이십 분, 인천 논현동에 물고기 내렸습니다. 안녕하세요. 청담동. 네. 남동공단에서 청담동 갑니다. 시루님 삼만 원. 현재 시간이 두 시 삼 분입니다. 이제 안양께 조금 시간이 늦어질 것 같죠? 그래서 여기서 하나만 <laughs> 가지고 나갈게요. 아, 안양 나가는 길에 여기 매화 산단로 여기서 하나 물건 픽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꿀이네요. 이런 게 바로 전진하면서 픽업입니다. 전진픽. 내가 도착이 빠를까? 고객님 내려오는 게 빠를까? 여기? 아닌데. 여기. 어우. 방금 픽업한 거는 시흥 매화동에서 금호동 가는 겁니다. 성동구. 시루님 이만 오천 원. 안양에 물건 전달 완료했습니다. 현재 시간이 두 시 사십 분. 이제 청담동하고 금호동이 뒤에 실려 있어요. 만 구천 원짜리 안양에서 서울 들어가는 거 뜨면 한 두 개 정도 더 들고 들어가면은 아주 시간도 예쁘고 벌이도 딱 끝날 것 같은데, 지금 이 시간에 아마 안양에 서울로 들어가려고 대기하는 퀵기사들이 엄청 많을 겁니다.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현재 시간이 세 시 이십육 분 청담동에 물건 전달 완료했습니다. 이제 금호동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쓸데없이 대기한다고 밥도 안 먹고 점심을 아직 안 먹었어요. 그럴 거 했으면 그 대기하는 시간에 밥을 먹었으면 됐는데 멍청한 거죠. 현재 시간 세 시 사십사 분 금호동에 물건 전달 완료했습니다. 아, 배가 고파가지고 밥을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뭐 밥을 또 안 먹다 보니까 뭐 그렇게 고픈 것 같지도 않고 아주 그렇습니다. 뭐 돈을 많이 벌면은 배가 안 고픈데 돈은 쥐뿔도 못 벌었거든요. 근데 배가 고프다. 아니, 잘못됐죠. 근데 여기는 먹을 게 없을 텐데, 여기 금호 시장 쪽 거기 뭐 먹을 거 있나? 내가 성수동에서 제일 좋아하는 집, 요 가정백식 백반 프로. 여기가 유림 뭐 거긴 건물인데 성수동에선 여기서만 먹습니다. 요 맛있습니다. 여기 이 집. 내가 성수동 오면 항상 먹는 집이야. 근데 점심을 너무 늦게 먹네. 불고기를 너무 많이 줬다.
야, 쓰레기 봉지 네 개 남았다. 어, 알았어요.
아, 뜨거워. 두 개째.
역시 사람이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틀리죠. 뭐 배가 뭐 미친 듯이 불러버리니까 의욕이 없어져 버렸어. 자, 현재 시간이 네 시 오십 분입니다. 저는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미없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. 내일은 영상을 하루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의 수요일이라서 일이 없거든요.